미니랑 중국이랑 상관없어. 어떡하지?
서클은 뭐 양호하고.
어허.
쟤네들이 조금 할 줄 안다면 라코로 갔겠지?
그럴 듯. 라코 사람이 없었어.
음,
전투민족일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사이아인일 수도 있고. 그런 거 생각하지 않아.
<laughs>
아니 머리로는 알지만 이미 몸이 가고 있지 사이아인들은.
한국인인가?
중국인이면 날라올 수도 있다고.
<laughs> 미친.
아, 중국인들 무림의 고수들이 너무 많아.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따이야 이제.
<laughs> 아,
아,
스크스잖아.
이 집 왜 이렇게 어두냐?
M4잖아.
좋아.
무반동총 주었다.
무반동총이 뭐지?
엄
아, 엄프, 엄프.
무반동촌도 반동을 만들어 버릴 수 있잖아. 피스타는.
대응하지 않는다.
이번 판 미니로 다 조져줄게.
미니 나왔어.
미니로 다 조져줄게.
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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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쏘고 싶잖아. <laughs> 캉캉캉캉 하니까. 좋아해요 하면서 쏘고 싶.
미니 총소리, 미니 총소리 캉캉이잖아, 캉캉.
오토바이 내꺼.
빠바.
이거 비기르 가방 어디서 버려?
스륵?
알칸타라에 맛있는 거 없었어?
그닥 맛있진 않았네. 스륵 정도?
음.
아씨,
음. 음. 그만해.
5탄이 너무 부족하고요.
이뚝 보면 말 좀.
미니 탄속이 빠른가? 얼마나 빠르지?
미니 좀 빠른 편이지, 미니.
그러면 리드 샷 할 때 빠르게 쏴야 돼.
조금 더.
스크스보단 좀 다르게.
근데 원래 DMR은 탄속 보면서 조절할 수 있어서 그래야지 뭐. AR은 탄이 안 보이는데 DMR은 보인다는 거 아십니까?
아, AR은 안 보이나?
AR은 안 보여.
아, 라이트 그립하고 치크 패드 나왔네. 이거는 스크스만 나오면 딱인데.
너무 무거운데? 어떻게 하지?
욕심쟁이야.
탄을 주시오. 구상을 드릴 테니.
망심쟁이.
5탄을 대신 킵해주세요.
나는 괜찮. 나 지금,
뭐라고? 5탄 보냈어?
나
5탄 뭐라
나 지금,
662야, 662.
뭐, 까뭐.
452.
나 지금 M4랑 미니인데 지금 5탄이 150발이야.
여기 이뚜.
오케이.
또 이뚜.
이뚝.
아, 이거 다 털렸잖아. 난 주유소 쪽으로 한번 가볼게.
나 계속 풀도핑 할게. 파핑 이뚝. 오케이.
아, 스크스 같은 거 안 나오나? 차 남아있어?
어, 됐다.
야, 스크스 남는 건데, 나. 빨핑 부근에 초소 들어가면 스크스 있을 거야.
네. 가지러 가야겠다.
빨핑 부근 초소 근처에 이뚝 있어.
앵글.
아니야. 스크스 있어. 이뚝 먹음.
어디 갈까?
어디 갈 거야, 우리?
아, 칠탄 다 버려가지고 일단 써야겠다.
이거 어딜 가도 저기 있으니까 적당히 그냥 안전하게만 가자.
그래.
어딜 가도 있겠네, 진짜. 서클 위에 타자, 그래도.
빵치 여기 차 있네?
우리 있어.
붕대 하나만 줍고 갈게.
그걸 위에 타자고? 빨간 핑?
서클 위에 탈게. 나 5탄 40에 50.
스크스 탄 많아?
나 30에,
미니 써야겠다. 미니 사빈에 어울리니까.
야, 구상 줄까? 피스타? 구상 6개 있어.
나 433.
파츠가 남는데? 스르르? 치크 패드 필요함?
있으면 좋아.
이것도.
아, 8배는 오케이. 라이트는 필요 없어.
라코 애들 있어?
드센, 부상.
뭐라고?
부상 준다며.
라코 조심해, 지나가.
나 수류탄 없다.
어디? 핑 좀 찍어주라.
라코에 저기 있대.
이쪽, 앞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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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남쪽으로 갈게, 라코 남쪽.
나 수류탄 없다잉?
나 폭 4개.
동민아, 여기 스커트 상점이 있어. 스커트 있어.
여기 인이 주차.
다 세워져 있다.
우리가 라코에서 오는 애들
뭐, 쟤네들이 와주면
닦자.
차 한 대 더 남네.
피스타 이거 가다가 차 바꿀게. 연료가 많이 없어서.
그래.
우리 짤 없나?
아, 창고에다가
이거 죽지 않는 선에서.
어?
죽지 않는 선에서.
네.
기름 좀 있으면 좀 주워야겠다.
나 기름통 10.
검은색 피가 연료가 얼마 없어.
오케이. 검은색에 넣을게.
나 5탄 필요? 40에 50.
형제 저기 창고 쪽에 5탄 98인가?
창고?
아, 98 로스구나. 얘 원래 핑 찍었던데. 여기, 아, 여기 사람.
아, 오케이.
여기 안에.
기름 넣고, 검은색.
누가 폭 없댔지? 피스.
형제 여기, 근데 여기에도 있어.
나
오케이.
내가 줄게.
이렇게, 뭐야. 왜 못 먹지? 진통제 하나, 두 개 먹을래? 아, 이래도 못 먹네. 왜 이렇게 무겁지? 뭐가 이렇게 무겁냐?
어, 음료수 많은데? 여기 스커트랑 있는데.
뭐 이렇게 무겁지?
창고 애착에 찾는 사람이 있네.
스크스 있대. 나한테 폭 먹을 사람 나한테 와.
폭?
탭을 줘서 필요 없어.
응.
폭 나 두 개.
꼭 먹으러 가야겠다.
폭 두 개 드랍. 시멘트 입구.
SR 소염기 필요한 사람?
나 있으면 좋겠다. 스릅.
오케이.
갈게 바로. 오케이. 어디 또 갈 데가 없는데.
그러게. AR 꼬다리 남는 사람 없지.
대탄 구함. 폭 어딨어, 폭?
꼭 시멘트 입구.
폭 시멘트.
유리 내꺼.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 쏘고 싶은데.
서클 오고 있고.
라코에서 그러게? 어디로 갔지? 풀 안 오면은 남쪽으로 내려갔나?
그런 듯. 우린 계속 서클 위에 탈게.
예, 저기 능선 위에 있을란가.
<coughs>
신호 줄 때 차 타.
음.
뭐 풀도핑 가능한 사람은 해도 되고. 풀도핑 아까우면 진통제 하나만 딱 먹고 가도 되고.
미니 근처야?
어,
총소리 200.
205.
SW.
빨핑 부근. 자, 슬슬 차 타시고.
1인 1차냐, 이거?
카고 있는 사람 내가 8배 줄 수 있어.
나 성차 여기, 아, 여기 차.
일단 파핑 부근으로 가자.
나도
서클 위에 탈 거야.
어, 거기 서 있다, 거기 서 있다.
아니, 거야,
2인 1차. 안 쏘네?
이거 초장에 버린 거 아니야?
내가 버린 거. 내가 버렸다고 말하잖아.
아, 아.
와이프 못 쏘는 줄 알았어.
아, 이게 이렇게 잡히네.
저 빨간 핑 시야 별로 안 좋아.
핑 다 지워, 핑 다 지워.
빨핑 갈게.
와, 지금 54명이나 살아있네? 네?
이게 없다는 증거지.
아하.
나 7탄 좀 부족해.
원래 이 정도 서클이면 30명의 정상적인데. 애들이 다 살리는 플레이 잘하는 것 같아.
핵이 없다는 건가? 애들이 살리는 건가?
고인물들이 많을 것 같아.
하하하. 빨간핑, 최후를 맞이하자.
나랑 똑같은 루트로 오지 마.
최후를 맞이하자.
안 털려 있어.
7탄 좀 나오는 건 알려줘.
AR 앞대가리 필요, 킵.
나도. 데킥 킵.
데킥, 데킥.
주변부 쉬어볼게.
이미 데킥.
여기도 대탄 하나 남네.
나에게 받으러 오시오.
여기 대탄 조심해. 안에 대탄 소리. 혹시 7탄 나오면 좀 알려줘.
카구잖아. 나 카구 쓸게.
8배로 줄 수 있어.
유리창 좀 깬다.
네.
AR 소염기 파츠 필요한 사람 와라.
어, 나.
보정기 하나 나옴. AR 보정기 하나 나옴. 이거 7탄 안 남니? AR 보정기 필요한 사람.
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AR 나. 아, 나, 그럼 내가 소염기 받을게, 빵치한테.
뭐가 필요하다고?
AR 보정기.
아, 데킥 누구한테 있지?
데킥 나한테. 빵치 소염기.
데킥 받으러 가고. 데킥 좀.
데킥.
이렇게.
빵치 5탄 좀 줄게.
아, 나 5탄 충분해.
이게 언덕에서 오는 애들이 위험하네.
5탄 필요한 사람 없나?
AR 소염기 필요 없냐?
나.
왜? 깡치야 뒤에.
S 160 사운드. 빵대 3, 8배.
오케이.
안녕.
오케이. 5탄 좀 버려야겠다.
여기 265. 능선 위에 있네, 애들.
서클 오고 있다.
깡차 265, 둘, 넷, 넷, 넷.
4명이네.
W.
265?
핑으로, 핑으로.
여기 능선.
파핑 능선 뭐네?
능선에 넷.
이쪽이야, 이쪽. 이쪽. 노란 핑에서 지금 집 쪽으로 붙었어.
어,
이쪽으로 4명 붙었어.
우리 위치 지금 해치는 애들이야?
아니, 아니, 쟤네 멀어서.
아, 급박한 거 아니네. 오케이.
아, 저기도 하나 있다. 저쪽에도 있네. 285에도 있다. 여기도 있고.
우리가 지금 거의 센터니까 사방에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거 나 지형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저쪽에.
한 번 더 걸렸네? 130 방향 카고 소리 같아.
저기 한 명 기절이다. 265. 따도 돼?
파핑 애들? 어,
죽었어. 다 잡혔는데, 걔들?
핵인가?
걔 잡혔어? 잡혔어?
한 명은, 응?
나 지형 살피면서 적잔 쪽 짜야 돼.
아니, 저기 팀에 저기 다 잡혔어.
이거 빨핑 골짜기 먹어야겠다.
자, 일단 내가 크루즈 델벨라 쪽 시야 보고 있을게.
일단 이 자리도 나쁘지 않으니까
우리 선택가 두 개나 있어. 따도 되냐? 낙하 좀 낙하.
내 자리에 와가지고.
킬각인 거면 쏴도 돼. 7탄 좀 줄게. 초장 째고 있어.
어.
30.
저 280에 지금 파밍하는 거야?
능선 꼭대기?
어. 아니지. 아니.
잘 모르겠다. 나 4배라. 저 너무 멀어.
나 3대야.
나 못 쏠 것 같아. 섞어 30초.
저 위에 하나 더 발견. 285.
그러니까 걔네들이 이겼어.
언덕 뛰어다니네.
우리 S방향 시야가 지금 없거든?
자기장 밖에서 오는 애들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이스트 보고 있어, 지금.
아, 크루즈가 좀 세하긴 하다.
근데 거기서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이 평야를 다 지나야 돼.
나 8배 먹었어.
비행기 소리.
SW 멀리 사운드. 우리랑 상관없어. 오케이. 빨핑 사운드, 빨핑 카고. 빨핑에 버기 하나 들어간다, 두 명. 검은색, 빨간색 버기. 전애들 싸운다. 버기랑. 빨핑 애들 싸움. 애답, 아니야. 아나, 애답.
보그! 보그, 아, 가깝다! 230.
내 거야.
뭐, 째줄 수 있긴 한데. 일단 서클 밖에 시야부터 볼게.
아니야, 이거. 절대 안 돼.
나 크루즈 계속 보는 중.
초장 이거 아까 너가 파핑 찍은 애들이랑 만날 가능성 많지 않겠어?
아니, 걔들 죽었어. 근데 걔네 다른 팀이었거든?
오케이.
빵치가 다 먹어.
나 스륵인데? 나, 째줄게. 먹어도 돼.
나 3렙 가방이라 먹어.
아, 오케이.
이거 먹어. 나 총알 볼게.
야, 크루즈 쪽은 없는 듯? 아예 안 보임.
MK다, MK.
뭐라고?
크루즈 쪽 아예 안 보여.
나 MK 좀 먹을게.
아, 브리핑 겹쳐서 하나도 안 들려. 에답부터. 뭐라고?
MK 먹을게.
MK, 오케이. MK 좋네.
크루즈 클리어.
에답 있고, Y 파워도 에답.
야, 그냥 붙을게, 그쪽으로. 여기 다 봤는데 없는 것 같아. 우리 뒤는 안전한.
지금 사운드 나는 거 지금 다 체크해. 너네들 픽 남아도는 거 다.
응.
아, 이거 DM, 이거 있어, 볼트 액션 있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나 갈게. 내가 갈게. 차 끌지 마냐?
에답 소음기.
소음기 내 앞에서 들린 것 같은데? 280 쪽에?
차 쓰지 마. 차 쓰지 마.
여기 근처에 애들 있을 거야. 언덕에서 내려오는 애들 있을 거야.
보급 주변에 있지 마.
슈퍼카 소리.
온다! 120 SE. 두 명, 차 둘.
오케이, 오케이. 보급 쪽으로 간다. 아, 빵차 265 애들 걸어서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
잠깐만, 걔네 말고. 얘네부터. 빨핑 애들부터 섰어. 빨핑 애들부터. 능선 위에 섰어.
야, 빵차 얘들 이쪽으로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역각 잡힌다.
야, 그러면 파핑부터, 파핑부터. 파핑부터.
오케이, 파킹 간다.
하면 기절?
능선 넘어와 있지.
기절? 어, 능선 넘어, 방금.
오른쪽으로 벌린다.
나도 같이 벌릴게.
한 명 기절시키긴 했는데.
난 뗄게. 아, 이거 각이 안 나오네?
3명 이상이야, 3명 이상. 빵치 쪽에 한 명 붙어줘야 돼.
나도 피스타랑
쟤 상자 변했어. 아, 상자 변했어.
죽었다고?
쟤 시작각, 아니다, 구상 버린 거구나.
보인다. 위에 있어. 235에 언덕 등선 위에 있다.
어.
다른 애들 보고 있을게.
아, 이거 나 더 몰려. 더 못 벌려, 이거. 각.
보급 쪽 둘.
뺄 수 있나, 방치?
폭 날라온다.
방치 뺄 수 있어? 연막이네.
연막을 니 쪽으로 날렸다고?
나만 보는 것 같은데? 쟤네?
아.
빨핑이야, 지금 내가 대체하는 애.
플롱 안 썼어, 아직.
아직 언덕에 있어.
초장, 빵대 초장이랑 합류해줘. 내가 피스타랑 같이 움직일게.
오케이, 나 초장 쪽으로 갈게, 그럼.
머리 지금 움직이고 있어, 쟤네.
피스타 샷각 안 나오지? 쏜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하나 기절.
두 명 있어. 빨핑에 둘.
둘 이상이야, 둘 이상. 다른 쪽에서 오는 애들 볼게.
야, 여기 힘줘서 밀자. 빨핑.
한 대 맞췄어.
빨핑 힘줘서 밀게. 같이 힘줘줘.
폭 던진다. 폭 던진다.
힘 같이 줘.
있는 중.
폭 하나 기절. 폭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방치 좀 천천히.
천천히.
나 왼쪽으로 가.
내가 오른쪽으로 더 크게 돌게.
폭 하나 던져줬어.
아, 기절.
마무리야.
다운, 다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에이.
우리 빼고 여덟.
클리어야.
아, 뭐야.
내가 던진 거, 내가 던진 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circle in 해봐. 우리 빼고 여섯. 괜찮아, 천천히.
아가씨, 걔들 있거든?
차 타고 온 애들.
파밍 그만, 아, 파밍 폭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
나 폭 하나도 없어, 지금. 연막만 3개.
Circling 해야 되거든?
야, 나 배율 하나만 챙겨주라. 낮은 배율.
300은 괜찮냐?
3분 괜찮아.
들고 있던 거 있어. 오케이.
초장 세게 푸시도.
이쪽만 볼게.
아마 여기 빨핑 쯤에 있을 것 같아. 예상이야. 근데 세 팀 남았어.
저기, 140, 140 하나.
세게.
140초 하나. 언덕 능선 밑에 둘. 둘 이상.
아, 확인, 확인. 능선 넘어네. 빨핑이 하나.
아, 저기 확인.
여기 괜찮을 것 같아. 여기 괜찮을 것 같아. 위치 괜찮아, 여기.
둘이다, 둘. 나 왼쪽으로 좀 벌릴게, 그러면.
아니야, 각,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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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다.
아, 쏴!
쟤, 둘.
보이는 거 다 쏴.
우리 위치 괜찮아. 우리 위치 좋아.
우리 주위 좋아.
왼쪽으로 크게 벌릴게.
눕지만 마.
140에 돌 하나.
애답 있다, 애답 있다.
둘 이상, 셋. 여기 넷이다. 44다, 44.
나 각 나와.
애답 있다, 저기. 빨핑이 애답이야.
각 나온다.
보이면 다 쏴. 우리 빼고 넷.
오, 여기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여기에서 여기 잡으면 돼. 여기서 여기 잡으면 돼.
야, 눕지만 마, 눕지만 마. 쟤네 뛸 때 쏘면 돼.
하나 기절.
나이스.
애답 기절인 것 같아.
마무리 시킬 수 있으면 좋아. 아니야, 맷답, 아, 아니야, 애답, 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쟤네 뛸 때 쏘면 돼.
쟤, 능선 아래라서 안 된다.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Good shot.
쟤 나 째고 있어.
우리 각 좋아.
아, 얘도 어차피 나와야 돼. 얘도 어차피 나와야 돼. AR 사격, AR 사격가.
천천히. 천천히.
걔 집도 안 걸리거든?
대가리만 안 내주면 돼.
일단 자기장 안으로 오자. 피스타. 너 너무 멀어.
야, 최대한 볼게. 뛰는 것만.
승민아, 너 이쪽 와야 돼. 너 이쪽 와야 돼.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나 지금 폭이 하나도 없거든?
바위 뒤에 아직 하나 살아있어.
뒤로 간다.
<coughs>
난 붙는 중 들어갈게.
응.
근데 나는, 아,
아, 저기 빼꼼빼꼼 하네.
스크스.
어, 씨, 잘 맞췄네.
한 대.
아, 머리 맞았다.
연막 하나.
우리 맞아주지만 말자. 쟤네 뛸 때 어차피 쏴야 되거든. 쟤 쏴주는 게 쟤네한테 개이득이야. 눕지만 마. 쟤네 엄폐 없이 뛰어야 돼. 어차피 해우소까지도 쟤네 못 와.
수류탄 이쪽 딱 했고, 연막 하나 해볼게.
나 아, 폭이 하나도 없냐. 아, 진짜.
서클 오고 있고.
온다, 온다. 애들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쏘지 마, 나올 때까지 쏘지 마, 나올 때까지 쏘지 마, 나올 때까지.
나온다.
하나 기절.
나이스.
160, 셋. 둘기절. Last two. 오른쪽으로. Good shot.
아, 뚝배기를 깨줘야지.
아, 애딴 맞았어.